확인됐어? 그렇지. 한 장 한 장 뺄 때마다
자기야, 이거 되게 좋은 밴딩법인 것 같아.
응. 응?
전체로 묶, 묶었잖아.
응.
근데 그게 아니라 이것만 할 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알려줘봐.
응. 이거?
어.
아, 이게 밴딩 방법이 얘처럼 지금 얘를 세워보면 지금 이제 일 톤 트럭 요 높이하고 이게 어중간할 때 묶기가 애매모호할 때가 있는데, 이런 경우에는 차 커브 같은 거 틀고 그러면 저쪽으로 막 휘청휘청 하고 그래서 되게 위험해. 그리고 옆에 뭐 저런 거 약한 거 놔뒀을 때 얘가 무거운 게 휘청해 버리면 옆에 거 짜그러지고 망가지고 그렇거든. 그래서 얘를 이쪽 벽에다가 완전 밀착시켜서 당기는 방법이야. 내가 뭐 몇 군데 지지할 것인가 해가지고 이렇게 고리식으로 만드는 거야, 얘를. 이렇게 고리식으로. 그래서 내가 뭐 한 두 군데 고정을 하겠다, 또는 세 군데 고정을 하겠다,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, 요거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는 거야. 이렇게 뺐지? 저쪽으로 넣어줘.
그냥 거기다 넣어넣기만 해?
어, 일단 넣어.
음.
그러면 내가 또 난 두 군데 할 거라 그랬잖아. 요 아래 고리가 있는 데를 찾아서 해야 돼. 여기 고리 또 하나 있잖아, 아래쪽? 요 고리 하나 있잖아. 이쪽, 이쪽 근처. 어, 딱 맞진 않아도 되고 근처 쪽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고리 만들어서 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줘. 이렇게. 그 다음에 옆에, 옆에도 이렇게.
어, 아까 넣은 거?
어, 요거를 이제 위에
어,
여기다 이렇게 걸어.
걸고.
어,
요 아래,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.
그렇지. 여기 이때 그냥 걸지 말고 당기면서 해야지.
여기 아래 거 첫 번째 거 들어갔잖아. 당겨. 당겨서,
앞에서부터 당기면서 걸어주고, 또 당기고,
그렇지. 걸어주고. 이제 여기
아래쪽 당겨서,
있지. 쭉 당겨주고.
당겨서 걸고, 그다음에 옆에
잠깐만. 아니, 당길 때 애시당초 팽팽하게 잘 당겨줘야 돼. 이렇게. 그렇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고리 있었던 거 있잖아.
두 번째 거
두 번째 고리.
어, 위쪽에다가, 위쪽에다가 하고,
그렇지. 이렇게 거의 아래쪽 고리를 걸어야 이게 당겨져. 안 그러면 허당이야, 허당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이 물건을 벽 쪽에 완전히 밀착시킬 수가 있거든. 그럼 움직여봐.
오,
이러면 코너 돌 때 얘가 휙 안 돌고 넘어지지도 않고, 어, 이 한쪽 벽에다가
안전하겠다. 오, 좋은 방법이야. 야.
꽤 쓸만해.